안녕하세요. 하늘맞이 무속대학 정법사 정대임입니다. 자, 우리 무덕이 무속인들이 일 상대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대상이 귀신이에요. 귀신. 네, 귀신인데 여러분들이 귀신에 대해서 우리 무속인들 먼저 귀신에 대한 이해를 좀 해야 되는데, 귀신은 우리 무속인들조차도 예, 나쁜 존재, 귀, 예, 악귀라고 할 때는 악귀신이라고 안, 안 한단 말이에요. 악귀신이라고 안 하고 그냥 악귀라고 그래요. 악귀. 악귀라고 하고 신이라는 말이 빠진단 말이에요. 근데 평상시에 했을 때는 귀신이라고 하면서 귀와 신을 같이 쓴다고요. 근데 이제 이 생각이 귀는, 귀는 나쁜 존재고 신은 좋은 존재고 이렇게 생각이 양분화되어 있단 말이에요. 저 말고, 저 말고 진짜 우리 무당들, 우리 무속인들, 아니면 저를 포함해서 모든 무속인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것이 귀신을 귀와 동일시하게 느껴지지 귀 따로 신 따로 느껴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사실은 귀와 신을 분리해서 생각하는 이 잘못된 문화가 내려온단 말이에요. 그것이 특히 이 땅에서 이 땅에서 불교와 불교와 도교의 영향이 제일 큰데, 그래도 불교에서는 그냥 사십구나 헤쳐먹고 천도제는 해먹고 이 정도인데, 이 도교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발붙이고 없어졌어요. 도교는 이제 도교라는 건 이 땅에서 없어요. 도교라는 건 분명히 없어졌는데, 이 도교의 아류 짝퉁들이 아류 짝퉁들이 지금 더 많이 남고, 도교에서 어, 우리들 머릿속에 심어진 개념이 더 많이 남아서 우리 민족의 지금 어떤 일상생활 속에 그냥 흘러다니고 있어요. 그것이 대표적으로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한 것 중에서 예, 옥추부경 제십일 장 원행장이라는 데에서 원행장, 원행장인데 이 원행장의 근본 내용이 먼 길을 떠날 때, 우리가 먼 길을 떠날 때 가다 보면은 길 조심, 뭐 차 조심, 뭐 예전 같은 경우는 숲이 많고 나무가 우거지고 그러니까 이런 뭐 호랑이나 호랑이나 늑대 이런 산짐승을 두려워하고 조심해라라고 하는데, 요 산짐승, 호랑이, 늑대를 어, 빗대서 얘기하는 척 하면서 어느 순간 귀신을 조심해야 된다고 나와요. 귀신을 조심해야 된다고. 귀신을 이렇게 이분적으로 생각은 나쁜 귀신, 좋은 귀신 이렇게 생각을 할 때, 이 나쁜 귀신은 귀라고 생각하라고 좋은 귀신은 신이라고 생각하는 이중적 구조가 이 종교를, 종교를 표방하는 기독교, 불교, 도교에서 계속 주지를 시켜준단 말이에요. 특히 우리가 말하는 조상은, 우리가 말하는 이 조상이라는 존재가 결국은 귀신인데, 여러분들이나 일반인이나 조상은 그냥 조상이고, 조상 말고 귀가 따로 있고 조상 말고 신이 따로 있다라고 생각한단 말이야. 그러면서 이 조상도 아니고 신도 아닌 어떤 이 귀라는 게 따로 있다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 따로 있는 귀들은, 따로 있는 귀들은 나쁜 귀신이다. 그래서 이 따로 있는 귀들은 이런 나쁜 귀신이 이것이 허주고 허주고 잡귀고 이렇게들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옥시보경 제십일 장의 원행장에서도 먼 길 가면 호랑이만 조심하면 돼, 귀신 조심하라면서 여기서 이 혹탄례, 혹탄례라는 것이 어렵게 말을 써놨지만 이게 물가, 여울, 어 뭐 또 복합적으로 사막, 그래서 이 두 가지에서 모래가, 모래가 이렇게 잔잔하게 있는 얕은 물가를 탄내라고 그래. 이게 이 중국 고서에 나오는 말들인데, 이 옥시보경을 쓴 사람이 대단히 멋을 부리려고 조금 오바를 한 게 있어요. 그냥 뭐 물가라든지 개천변이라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렇게 어려운 말을 써놨다고. 이게 중국 고서에 나오는 말인데, 그래, 모래나 얕은 물가, 결국은 이 모래나 얕은 물가를 다른 말로 음습한데라고 생각한다네. 음습한데. 이렇게 생각이 바뀌어요. 음습한 데에 가면은 유황지혼이라고 해서 저 저승에서 원이 많은 혼령들이 떠돌아다니고, 또 혹 풍도라는 거, 이 풍도라는 거는 원래 이 중국 도교에서 정확한 명칭은 풍도 부금대제라 그래. 풍도 부금대제라 그래서 이 귀신들이 사는 북쪽 음산한 동네의 큰 임금이라 해서 이게 풍도 부금대제가 중국 도교에서는 귀신의 왕으로 쳐요. 귀신의 왕. 귀신의 왕으로 쳐서 이게 저승에, 저승에 지금 불교하고 섞인 우리가 십 대 왕을 말하잖아요. 십 대 왕은. 십 대 왕하고 또 다른 존재예요. 십 대 왕 중에서 또 이 제일 왕을 풍도 부금대제라 그래요. 이거를 예, 우리 군문서를 정확하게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예, 바리공주에 딱 한 대목이 나와요. 이게 바리공주에 나오는데 대왕마마 중전마마가 한날 한시에 병이 들어서 잠을 자는데 청의동자가 와서 대왕마마에게 당신의 운명을 얘기해 주는 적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거기 대왕마마의 명패를 풍도섬에 가두기 위하여 금강역사가 오고 있나이다. 이렇게 풍도섬이라고 그래. 풍도섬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게 그 이제 그 예전에 이 풍도라는 것을 우리 조상님들은 이런 걸 알았다는 얘기 내용을. 이 바리공주를 어, 심도 있게 보신 분들은 혹시 기억이 날지 모르는데, 아니면은 어, 여러분들 어, 바리공주 가지고 있는 바리공주 본이 다른 여러 가지 있으면 그 중에서 한번 보세요. 그 성희동자가 대왕마마 꿈속에 나타나서 대왕 양전마마를 죽음으로 데려갈 것이다 하는 거기에 풍도섬에 가두겠다는 말이 나와요. 이 풍도라는 것이 저승을 말해요. 저승, 귀신들이 있는 세계. 그 다음에 유황이라는 거는 또 저승에서 저승에서 원이 많은 귀신, 원이 많은 귀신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 유황이라는 말을 어, 경상도 사람들은 원앙이라 하죠. 원앙. 원앙이라 그러는데, 그래서 원앙이라는 말이나 유황이라는 말이 다 원이 많고 한이 많은 귀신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런 귀신들이 어디 있느냐? 음습한 물가 이런 데 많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진짜로 대한민국 모든 무당들이 이건 다시 한번 새겨봐야 되는데, 모든 무당들이 공통적으로 느끼고 생각하는 게 귀신이 저런 물가에 가지 있지 않아. 음하고 습한 데 있지 않단 말이에요. 요즘은 장례식장도 가면 얼마나 깔끔하게 해놨어. 결코 장례식장이 음하고 습하지 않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예전에는 우리가 화장실이 저, 저 뒤에 가면은 화장실이 뒤에 가면 화장실 구석진데 어두컴컴한 데 있으니까 우리도 어렸을 때는 화장실 가면 무서웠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화장실이 다 수세식으로 해서 집 안으로 들어와니까 화장실에 뭐 귀신이 보인다고 하는 사람들 별로 없고, 오히려 어디 저 베란다에 가면은 귀신이 있다고 생각, 아니면 지하실이나 보일러실 같은데 가면 있다고 생각을 하죠. 그거는 보일러실이나 그런 데 가면은 귀신이 진짜로 있는 게 아니라 거기는 음습한 데니까, 음습한 데니까 거기에 귀신이 있을 거라는 여러분들 막연한 상상력이 더 많단 말이에요. 거기에다가 이런 음습한 데 귀신이 있고, 이 귀신을 상대하는 사람들이 무당이기 때문에, 무당이기 때문에 이 무당은 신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귀신을 상대하고, 귀신은 신도 아니고 조상도 아니고 귀기 때문에 무당들이 사는 곳은 음습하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무당들은 귀를 상대하는 음습한 존재다, 이렇게 잘못 이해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무당들이 움직이는 굿당이나 점집이나 이런 데면 귀신이 바글거릴 거리다, 이런 정신 빠진 소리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자기들도, 내가 지금 오늘은 정확하게 했는데, 이게 이 도원강이라고 하는 사람, 도원강이라는 요 양반이 가끔 가끔 많은 강의를 한다고 하는데 거기에 무당들을 얕잡아보는 표현을 자주 써요. 어, 자기 엄마도 예전에 시주단지 모시는 모습을 봤다고 하면서 시주단지 모시는 문화는 지식이 모질라든 미련하고 우매한 사람들이 하던 풍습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해. 그러면 자기 엄마가 모시던 시주단지를, 그 시주단지를 모셨던 자기 엄마를 지식이 모자란 우매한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럼 대한민국에 이 시주단지 모시고 불사단지 모시고 모시는 사람 다 우매하고, 이거는 이거는 무당을 아주 얕잡으면은 정말로 자기 혼자 독야청청 깨끗하다고 자기는 자기가 있는 도량은 청정하고 깨끗한데 무당들이 왔다 가면은 혼탁해지고 더러워진대. 이런 개 같은 소리가 어딨어. 자기가 있는 도원대학당은 청정도량이고 무당들이 움직이는 굿당은 음습하고, 무당들이 도원대학당에 와서 한번 기도하고 가면은 더러운 기가 탁한 기가 많아진대. 근데 나는 그 기를 다 없앨 수 있기 때문에 무당들 오지 말래. 안 가 거기. 나도 여기에 도원대학당인지 지랄인지는 모르겠지만 나도 여기 가끔 댓글에도 달리고 여기도 찾아오고 도를 닦느니 뭐 그냥 돈이 뭐 정법이니 개소리 까는 인간들 왔다가, 근데 그 개소리 까는 인간들 왔다 간다고 나는 여기가 깨끗해지지도 않고 더럽지도 않고 그냥 내가 콧방귀 끼고 말아. 도를 닦는다, 정법이다, 개법이다, 법이다 하는 새끼들이 결국은 해보면은 지네들도 결국 사주팔자 보고 철학이나 보고 풍수나 보고 별거 있냐고. 그래도 이런 이야기를 씹으린다는 거는 귀신을 모른다는 거야. 귀신을. 귀신이 왔다 갔다 하는 자리 이거 음습하다? 절대로 음습하지 않아. 귀신이 왔다 갔다 귀신이 여기를 탁하게 만들어 웃기는 개소리 하지 말라고 그래요. 그러면은 여기는 내가 있는 여기는 매일 무당이 왔다 갔다 매일 구슬하는 여기는 음습하고 탁해서 여기 왔다 가는 사람은 다 병걸로 뒤지야지. 아니면 굿당 주인들은 매일같이 거기서 굿이 일어나는데 굿당에 왔다 가는 일반 손님들, 지금 대한민국에서 매일같이 전국의 굿당에서 굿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럼 거기에 손님들이 왔다 갔단 말이야. 기가 허약하고 마음이 허약하면은 가서 빙의가 돼서 귀신병이 걸린대. 그럼 매일매일 귀신 굿하고 다니는 사람들은 거기서 다 병 걸려 뒤지야지. 이거는 정확하게 귀신의 존재를 못 느끼니까 이런 소리를 하는 거야.
정확하게 귀신의 존재를 느낄 수 있다면은 귀신이 절대로 음습한 데 있지 않아요. 그 다음에 이, 이 양반이 한 말이 또 뭐가 있냐면 저 굴다리나 이런 음습한 데 가면 귀신이 많대. 굴다리에 가면 귀신 없어. 귀신은 여러분들 살고 있는데 무당이 무당이 점을 보면 알아. 점을 보면 손님들 올 때 귀신이 같이 와요. 그 집 조상이 같이 와. 손님이 가면은 귀신이 같이 가. 그다음에 무당이 굿을 하면은 굿상을 차리면 귀신이 와. 그리고 귀신이 굿이 끝나면 그대로 다 가. 그 굿당에 절대 남아있지 않아요. 오늘 이 방에서 굿하고 내일 이 방에서 굿하고 모레 이 방에서 그 제갓집이 다르면은 그날 그날 귀신이 다 달라. 그리고 굿 없는 날 굿당에 가면 귀신이 없어. 방방마다 굿을 하는 날은 방방마다 귀신이 달라. 귀신은 사람을 쫓아다니지 그 자리에 있지 않다. 그 자리에 있는 것은 오로지 그 터에서 천년, 만년, 백년, 이백년 동안 살다 죽은 귀신은 거기에서 느껴질 수 있다. 그걸 우리가 터대감, 터줏대감이란다. 그렇지 않은 모든 귀신은 절대로 어떤 귀신이 자기가 죽고 나는 귀신이니까 굴다리 밑에 가서 있어야지. 나는 귀신이니까 저 지하 창고 있어야지. 나는 귀신이니까 저 지하 주차장에 이런 귀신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들이 굿을 해보고 여러분들이 조상을 풀어보면 나는 저 굴다리 밑에 음습한 데 있다 왔다. 이런 귀신 없어. 이것이 뿌리 깊은 도교와 불교의 문화 속에서 특히 그 중에서 도교라는 종교를 앞세워서 도를 닦는다, 법을 닦는다, 개법을 한다, 정법을 한다, 이런 정신 빠진 새끼들이 무당이라는 이 땅에서 하고 있는 무당들이 하는 짓을 지들이 밥그릇 싸움이잖아. 밥그릇 싸움. 이거는 정말로 더럽고 추접한 밥그릇 싸움이란 말이에요. 그래도 그래도 내가 믿는 종교가 있으면 내가 믿는 종교를 그냥 내 거로 홍보하면 돼. 왜 남이 잘못됐다고 하냐고. 왜 남이 잘못됐다고. 이게 밥그릇 싸움이란 말이야. 물론 나도 저 사람이 잘못됐습니다. 저 사람이 잘못됐습니다 해요. 근데 나는 저 사람이 잘못됐으니까 그 새끼들 밥그릇을 뺏어온다는 얘기가 아니야. 여러분들 무당들이 저 잘못된 데 가서 일반인 제가띠들이 가서 당하는 거 상관없단 말이에요. 근데 무당조차 무당조차 왜 이런 도원강의 이런 데서 끼웃거리 이 더러운 소리를 듣냐고. 그런 데 가면 더 청정해질 것 같아요. 그런 데 가면 여러분들이 기가 세질 것 같아. 근데 내가 봐서는 이 도원대법당 여기 가서 기도할 무당이 없어.
그 어떤 미친 무당이 여기 가서 기도해, 여기 가서 이런 핑계를 대는 거야, 이런 핑계를. 그리고 무당이 왔다 가서 무당이 다녀갔다 해서 그 당이 거기가 혼탁해진다면 거기는 그 귀신 하나 다스리지 못하는 쪽팔린 신이 앉아있는 거 아니야. 나는 여기에 그 수많은 사람이 왔다가도 여기 혼탁해지지 않던데. 제가 간혹 이야기를 하잖아요. 우리가 무당들이 집으로 들어가면은 이 건물주가, 건물주가 집주인이 우리는 교회 다녀요, 무당 안 돼요. 우린 천주교 다녀요, 무당 안 돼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제가 거기다 대고, 아니 당신네 하느님이 무당이 들어오면은 당신네 하느님을 잡아먹습니까? 아니 무당이 오면은 차라리 당신네 하느님이 그렇게 위대하면 우리 무당을 집을 주고 당신네 하느님의 품으로 인도를 좀 해보죠. 그렇게 자신 없어요. 내가 이렇게 얘기해. 근데 이렇게 도원강이 여기 이 양반이 자기 법당에 자기 청정 도량에 무당이 왔다 가면은 여기가 더러워지니까 오지 말라고 하는 얘기는 겁난다는 얘기야. 겁먹지 마요. 겁먹지 마. 겁먹지 말고, 아니 그 무당이 왔다 가서 더러워지면 그 해결할 능력이 있다며. 그 다음에는 무당이 왔다가도 절대로 더러워지지 않아요. 그 무당이 사는 집이 혼탁하지 않아. 거기에 잡귀잡신들을 쏟아놓고 다니지 않아요. 혹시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있으면 한번 찾아보세요. 제가 제목 캡처를 해드릴 테니까 이 양반이 얼마만큼 무당들을 정말로 비하를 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더불어서 제가 그래도 간혹 아, 스님들을 저는 뭐 그렇게 썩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이 부처님을 부처님을 저는 대단히 위대한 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중에서 석가모니 부처님은 위대한 분이라고 분명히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석가모니 부처님이 하지 않은 말을 갖고 팔아먹는 불교 장사꾼들이 있단 말이야. 나는 그 불교 장사꾼들을 싫어하고 그 불교 장사꾼들을 싫어하는 스님이 한 분 계셔. 그래서 그분이 어, 저 해인사는 도둑놈 소굴이었네. 옛날에 서산대사가 말씀하신 중들이 지금은 가사장사에 입은 도둑놈으로 변했다. 그런 말씀을 하셔서 제 나름대로 어, 이분은 그래도 좀 진실된 스님 같으다. 이렇게 제가 가끔 찾아봤는데 어, 이분이 말씀하실 때 어, 본인이 스님을 스님을 빗대어서 비난을 하면서 저 스님은 박수무당보다 못한 스님이야. 이렇게 말을 해놓고 그러면 결국은 스님이 나쁜 짓을 하면 박수무당도 나쁜 짓을 하는 종류라는 얘기가 되잖아요. 그래놓고 그 다음에 다시 댓글에 다시 영상을 찍기를 어, 이글로 인해서 상처받은 무속인들이 있으면 무속인들에게 미안하다, 용서를 구한다, 이런 영상을 다시 하셨더라고요. 그래도 그래도 최소한도 이 명진스님이란 분인데 제가 어, 캡처를 해놓을 때 명진스님은 그래도 최소한의 양식이 있단 말이야. 본인이 본인이 한 말을 여러 사람에게 피해를 줄 것 같으니까 사과 방송을 하셨어요. 사과 방송을 하셨기 때문에 저는 명진 스님을 그 이후로 더 존경하게 되었는데, 그래도 제가 그 스님을 존중하는 마음과 다르게 지금 대한민국의 스님으로 계신 분들 아니면은 저렇게 도법이다 정법이다라는 포장지를 내세운 철학관 이런 사람들이 작년에는 무당들이 작두타는 게 뭐 사기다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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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말할 수 없는 더러운 소리를 많이 해대더니 어, 이 양반은 갈수록 무당들에 대해서 무당들이 하는 짓은 혼탁한 짓이고 어, 허주 잡신 잡귀 잡신이 왔다 갔다 하는 데고 어, 기운이 탁해진다라는 말을 서슴없이 내뿜어요. 나 혼자만 깨끗하다. 그래놓고 미안하다는 방송 사과 방송이 한마디가 없어요. 저는 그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 어쩔 수 없다. 그걸 다 고칠 수 없다 이거예요. 다 고칠 수 없는데 여러분 무속인들이 나 스스로 이 생각을 벌써 벗어나지 않으면은 여전히 지금도 무당이 하는 것은 귀신을 상대하는 저급한 일이고 철학이나 돌을 닦고 저 산에서 가서 있고 꽁지벌이나 하고 대가리나 기르고 사주팔자나 풀어대고 풍수질이나 하고 손금이나 보는 새끼들은 지네들이 최고 잘났고 무당들은 깔보는 짓을 하면서 호시탐탐 무당들에게 다니는 손님들을 어떻게 지네들한테 빼돌려가서 지네들이 헤쳐먹을까만 생각하는 종류들이란 말이에요. 그런 종류들한테 여러분들한테 와다니는 손님들을 뺏기지 않고 그런 종류들한테 우리 무당들이 앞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려면 여러분들 스스로부터 신과 조상과 귀신을 따로 분리해서 생각하는 이 생각부터 버려야 돼요. 결국은 내 조상이 내 할머니가 결국은 신이고 내 할머니가 결국은 귀신이다. 여러분 집 앞에 다니는 그 손님들 조상이 신이고 그 손님들 조상이 귀신이다. 귀와 신과 귀신과 조상은 하나다. 따로 떨어진 존재가 아니다. 그 조상님이 그 조상님이 신의 기운을 많이 받아오는 조상은 여러분처럼 무당이 되는 거고, 그 조상님이 신의 기운보다는 그저 조상의 기운으로 귀신의 기운으로 있을 경우에는 제갓집이 되는 거다. 아, 그 차이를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고, 대한민국에서 앞으로도 무당을 비하하는 발언, 무당을 어, 폄하하는 발언을 하시는 분들은 제발 좀 그 입 좀 조심해 주시면 어떨까 합니다. 어, 당신네들이 살아가는 방식이 있으면 무당들도 살아가는 방식이 있는 것이고, 당신네들만 옳고 정당하고 똑똑한 것이 아니라 무당도 무당도 정당한 행위를 하고 사는 거예요. 무당을 폄하하고 비난하는 어, 그런 언행은 좀 삼가하시는 것이 도를 닦으신 분들의 모습이 아닐까, 정법을 추구하시는 분들의 모습이 아닐까, 바른 법을 행하고 영혼의 질량이 높아지신 분들이 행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그렇게 무당을 비난하고 비하하고 폄하하는 발언을 한다는 것 자체가 당신들이 아직까지 도가 덜 닦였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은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며, 그분들을 떠나서 대한민국의 무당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좀 내 삶에 대해서 내가 지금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 데에 대한 자부심과 자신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 무속대 정불사 정대합니다.